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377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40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하나님 백성이 전해야 할 희망의 메시지는 무엇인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얻게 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은요, 노역의 때가 끝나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하게 하시는데요. 하나님은 죄의 대가를 혹독하게 치른 이스라엘을 긍휼 가운데 위로하십니다. 죄를 소홀히 여기시지도 않으시지만 긍휼의 사랑 또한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볼 수 있는데요. 힘든 시간 가운데서도 잠잠하게 우리에게 위로하시는 말씀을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고통받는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광야를 지나 찾아오십니다. 그렇기에 백성들은 사막의 대로를 예비하시며 오시는 하나님을 맞이해야겠는데요. 세례 요한은 이 말씀을 따라 주의 길을 예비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분명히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 마르고 꽃이 시는 것처럼 소멸해 가는데요. 세상 나라 또한 얼마 못 되어 아무리 강할지라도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요. 그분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것입니다. 잠시 있다 사라질 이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